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신지모루 카드슬롯 케이스, 갤럭시 S25 Ultra를 위한 완벽한 선택. 2장의 카드 수납과 튼튼한 보호력, 놀라운 50% 할인으로 10,900원에 만나보세요. 실용성과 합리적인 가격 모두 놓치지 마세요. 4위입니다. 갤럭시 S25 시리즈를 위한 완벽한 카메라 보호 케이스, 렌즈까지 안전하게 지켜주는 맥세이프 거치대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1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세련된 티타늄 색상의 윰스모르 갤럭시 S25 Ultra 플러스 케이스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보호력과 스타일을 동시에 지금 바로 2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갤럭시 S25 Ultra를 위한 링케 실리콘 맥세이프 케이스, 놀라운 42% 할인. 부드러운 실리콘 소재와 강력한 마그네틱으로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하세요. 17,050원의 득템 기회. 1위입니다. BaiLian 내충격 스탠드 일체형 케이스, 갤럭시 S25 Ultra를 위한 최고의 선택. 튼튼한 내구성과 편리한 스탠드 기능으로 더욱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23% 할인된 13,000.